존경하는 5천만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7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현재 한국은 12.3 비상계엄으로 다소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윤석열 대통령의 결행은 그동안 자행된 야당의 비도덕적이고 반국가적 행태를 오랫동안 지켜본 입장에서 충분히 납득 가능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지난 30년을 돌이켜보면 참으로 씁쓸함을 감추기 힘듭니다. 한국은 공산주의와의 투쟁 속에 건국과 호국을 이루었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6.25 당시 200만의 유엔 참전군의 도움으로 중공군과 북한군을 물리친 바 있습니다. 또한 1960년대 이후에는 민족 중흥을 위한 도전에 나서서 불과 30년 만에 압축혁명을 이루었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88 서울올림픽을 통해 세계에 알려졌고 마침내 동구권 붕괴의 방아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민주화 이후 국가 지도력은 사라졌고 질서와 성장 역시 사라졌습니다. 양김 김영삼, 김대중은 무능과 부패로 IMF와 종북을 낳았고 이후 잇따라 종북 정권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종북 세력은 전교조, 민노총, 언론노조 등 반국가 세력을 비호하는 한편으로 핵개발에 매진하는 북한을 지원하는 세계사와 국제사회의 정리규범을 어기며 국민을 혹세무민으로 오도했습니다. 지난 30년간 독버섯처럼 자라 국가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종북 세력의 파렴치함은 건국 당시 테러와 위조 지폐를 발행하듯 정당에서부터 언론, 시민단체, 교육기관 및 종교에 이르는 곳곳에 암약하며 국정 혼란을 부추기고 있어 왔습니다. 마침내 지난 총선에서 조직적 선거 부정의 의혹 속에 나당이 절대 의석을 갖게 되자 탄핵, 법안 일방 입법, 예산권 남용 등 국정농단을 넘어 국정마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20여 년 전부터 선거 부정 의혹이 증폭되어 왔고 최근에는 수많은 제보와 국가기관의 보고가 잇따르고 있었습니다. 이에 행정부의 수반이자 국군 통수권자이며 국가원수로서 윤석열 대통령은 선거전담기구인 선거관리위원회를 전격적으로 접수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국회의 의결을 존중하여 즉각 해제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선거관리가 헌정질서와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계엄 발령 일주일이 경과하고 있습니다. 이미 계엄군에 의해 확보된 선관위의 각종 자료들을 통해 제2의 3.15 부정선거로 밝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일주일 내에 조직적 선거 부정이 밝혀지고 나면 관련자들은 소환하여 선거 부정을 확인하고 연후 관련자 처벌과 재선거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5천만 국민 여러분, 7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나라의 선거 부정은 국제사회를 통해 결코 예외적이 아닙니다. 미국도 2020 대선에서 공화당에 의해 선거 부정이 제기되었으며 이외에도 많은 나라에서 선거 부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도 국제사회와 함께 선거 부정을 철저하게 관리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국무위원의 한 사람으로서 금번 사태로 인한 혼란의 사과를 표하며 헌정 질서 회복과 사회 정의를 위한 결단임을 밝히는 바입니다. 2024년 12월 9일 박성재 법무장관, 김문수 노동부 장관.